Somehow, I h o p o u know that I'm the only one who truly c a s t and g i v e a fuck about you. What's up? What's up? f i n s h s h a t s up? w s h a t s up? What's up? What's up? w h a h a h a t s u h a t s t h a w a t 뭐좀 샀어? 내 뭐야 이거, 너 이거 이거 뭐예요? 이게 무섭게 해가지고 뭘산 거야? 한 2, 3년 전만 해도 네. 저는 더러운 걸못 봤습니다. 어? 네? 아니 그럼 어쩌다 이 모양이 됐죠? <laughs> 제가 예의 없는 사람 볼때 하는 생각은? 어, 저요, 저요, 내가 도와줘야 되겠다. 진짜 예의 없는 게 뭔지 보여주겠다 아예는 이 납사. 아자 그, 게만들이자 근데 앞서 말씀드리지만 저희도 봐드리는 거 원하지 않습니다. 아, 네. 아, 형, 그럼 안 <laughs> 돼? <하면 어떡해>? 아, <laughs> 이런 건 점심 때 먹은 메뉴는 알수 있지 않나요? <laughs> 아, 그때 점심때요? 우리 그때 네. 방송국에 있었어요. 아, 김치볶음밥? 맞아요. 아! 그 아침이잖아. 아, 저한테는 점심이었어요. 아니, <laughs> 그치 그럴 수 있지. 아니, 우리 4시, 4시에 전 제가 언급합제 형이에요. 현재야. 아, 니저 져요. 현재야. 아까 나한테 그랬어요. 야야야. 아, <laughs> 오! 맞다. 아, 아. 제마피아다 라야다. 라야나. <laughs> 왔고요 현재는 아, 뭐야? 진짜 선풍기 어. 뭔가, 뭔가 이상하잖아 나 늑대인데 나랑 공유할 사람 왜너 자신이 늑대라 하지? 내가 늑대인 척 늑대랑 소통하기 위해서야 내가 늑대라 생각하는 사람 바로 당신이야, 현재 형 하하하하 <laughs> 하소롭구만 <다스럽구만. 웃음> 찾았다, 찾았다 벌써? <laughs> <laughs> <여기서? 웃음> 어, 찾았다 <laughs> 바로 걸렸다 바로 걸렸어 유현이 <laughs> 형이다 상대는 더보이지였다 <laughs> 왼쪽으로 9점 이게 절대 잘못쓴건 아닙니다 <laughs> 이게. 이지 엄마. 얼굴, 몸매, 목소리, 춤, 노래, 부족한 게 뭐지? 예민. 정명! <laughs> 아, <참. 웃음> 여자라면 데이트 해보고 싶은 멤버가 그 이유는? 저는 현지형이요. 저도 지현이도 좋고. 나 해줬어. 나 해줬으니까. <마지막 웃음> 아 솔직하게 말 <말해야> 해드? 솔직하게 <laughs> 어, 솔직하게 진짜. 내가 여자였더라면 다 좋지만 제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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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laughs> PC방에서 한 16시간 16시간 동안 게임한 사람처럼 나왔어. 아왜 갑자기 보내줘? 네, 준비가 네. 안 됐잖아. 아니야, 아니, 어떡해? 이거 과정은 방에 그만 들어와라. 막 아, 방에 그만 네. 들어올 와라수 있지. 그렇지. 아니에요. 어, 저는 방에 들어오는 거 너무 좋아요. 어. 자주 자주 어, 들어갈게요. 그래. 아니야. 자. 이제 됐어요? 준비됐습니다. 모지잖아요뭘 보는 건데? 뭐가 그렇게 뻔뻔해? 내가? 누가 뭐? 복숭아 주연이요. 어왜 아, <laughs> 복숭아랑 전혀 관련이 없어? 너무 가사! 아 왜냐면요 제가 복숭아를 좋아해요. 그냥 복숭아를 좋아해서 제가 그러면 복숭아. 제가 그러면 어. 복숭아. 너 보이지? 이가의 별이다. 야너왜나 썼어? 진공 애교. 제가요? 내가. 아 네가? 내가 해야 돼. 네, 아잉, 왜 뱀파이어 버리고 아잉, 왜 뱀파이어 버리고 왜 늑대 쪽으로 갔어요 현재 형이 기절했습니다 <목소리> 뭐야 점대! 점대라고 이정호가할 그렇죠 저 팀이 1등 안 했으면 좋겠는데 너네 굉장히 중요해요 저희한테 진짜 네, 잘, 보이네요, 네. 잘 보여야 돼요 에스킨라미스 먹기 싫으세요? 네? 다음이기요아진 어떻게 하시려고 요주이뭐 했어? 너 내가 진짜 절대 못 <레히> 먹겠다 저희는 팀 나눠서 합시다 그이 가위바위보 고 우리 가위보게요왜 이겨? 너는 저다? 나쁘지 않아 나이가 할게 아 진짜? 박해 아예 지금 다시 해줄게 1대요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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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재현. 아! 거울을 볼때 거울을 보는 습관이 있어요. 약간 울 <laughs> <laughs> 어. 네. 그리고 또꼭 혀를 내밀어. 아, 맞아. 네, 이렇게 합니다 상식적으로 사람이 이렇게 보겠어요, 거울을? 좀 어울리긴 하는데 그렇게 안 봐요. <목소리도> <목소리도> 내가 거울 보때막 이렇게 보면 이상한 거죠. 시작됐습니다 워우! 그렇게 안 봅니다. 주현이는 거울 보때 이래요. <laughs> yeah. 저랑 형이랑 촬영하는데 을 사실 이제 우리 둘이 이제 생존을 위해서 서로 싸우게 되는 열심히 네, 한번 싸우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네, 이게 먼저 아시겠쟤주 착해가지고 아. 한 템포씩 느려요 아. 하기 전이 아. 망설이나 봐. 어. <laughs> 감독님이 갑자기 하고 갑자기, 하라고, 갑자기 하라고 해가지고 음. 바로 합을짰보보여줘 연습 오해하지 마세요. 해하지 마. 있다. 오오 이씨 진짜 싸워라? 아니 넘어졌어 네. 미끄러지는 다리를 보.. 여 찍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여기서 계속 <laughs> 계속 이렇게 하는데 내 손에서 계속 이렇 막아줘 안, 안, 안 <laughs> 잠시만 아 진짜 그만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안돼 네. 네. 지금 이거가 되면 안 되거든요 재밌었어요 네. 그리고, 그리고 나서 뭐... 다음 날 얘기를 안 했어요 서로 서로 미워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교양 없이 교양이 누가 없는지 놔줘볼까? Hey, hey. 왜이래 왜이래 우리 같은 말이잖아. 교양이 누가 없는지 놔줘볼까? 찌릿찌릿 찌릿찌릿. 왜이래 우리 같은 말이잖아. 알람 걸. 그렇다시다. 내가 끼워놓을 걸 아니까. 맞아. 고쳐야 되는데 스카이 돼가지고. <목소리>